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늘 읽었던 말씀은 간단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이죠. 어, 마지막 부분이죠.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라는, 여기 크게가 굉장히 원문 성경에 보면은 강조되어져 있습니다. 어, 메갈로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메갈로스라는 말의 뜻은 이 다이나마이트 폭, 폭탄이 터지는 듯한 아주 그런 강력한 어떤 영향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우리가 기뻐 어느 정도면은 이 정도 기뻐할 수 있을까요? 로또 맞으면 이 정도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근데 또 금방 또 걱정이 있어 생길 수도 있겠죠. 어, 뭐 애가 성적표 전교 뭐 일 등 이런 거 받아오면은 이런 큰 다이나마이트 터질 듯한 <laughs> 이런 기쁨이 생길 수 있을까요? 어떤 기쁨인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 어떤 기쁨, 우리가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기쁨보단 훨씬 어떤 어, 큰 그 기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바울이 느꼈던 그 기쁨의 원인을 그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어, 빌립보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죠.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바다를 건너 마게도냐로 갑니다. 첫 번째 만났던 성이 빌립보였습니다. 거기에서 교회를 세웠던 그 교회였죠. 그리고 바울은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베레아에서 아덴과 고린도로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모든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삼 차 전도 여행과 로마로 향하는 길에까지 유일하게 사도 바울의 이 선교 사역에 물질로 후원하던 일을 끊지 아니했던 교회가 유일한 교회입니다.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어, 옥중에 갇혀서, 옥중서신이라 그러죠. 어, 옥중에 갇혀서 기록하고 있는 이때에도 어, 바울은 늘 생각할 때에 어, 뭐 데살로니가 교회도 참 애정이 있었고 에베소 교회도 애정이 있었고 뭐 다양한 애정이 있는 교회가 있었지만 어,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특별히 어, 바울의 이 선교 사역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날까지 어, 중간에 시, 이렇게 어떤 사정에 따라서 끊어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해줬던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정말 큰 기쁨이 되어진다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많은 바울을 돕는 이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물질적으로 돕는. 어, 근데 중간에 뭐 다양한 이유로 교회가 힘들어서 어, 후원을 끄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는 우리와는 다르게 그 당시에는 사도 바울이 어디 있는지 연락이 안 됩니다. 제일 힘든 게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가 확인이 안 되는 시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끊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연락이 안 되니까요. 이 사람 인편으로 다 이렇게 어, 돈을 가져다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끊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도 그것이 아마 제일 힘들었을 것입니다. 바울의 지금 위치가 어디 있느냐, 어디쯤에 있느냐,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마 제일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빌립보 교회는 끝없이 바울의 위치가 확인이 되든 안 되든 어떻게 하든지 바울에게 이 후원하는 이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돕는 이 일을 끝까지 해낸 유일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는 것처럼 십사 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다. 십오 절에 보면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근데 그것이 바울에게 정말 다이나마이트 폭탄이 터지는 것 같은 큰 기쁨이었다라는 겁니다. 예. 어, 바울은 어, 그러한 기쁨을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주 크게 아멘이 되어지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것이 한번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결론에 해당되어지는 내용인데요.
어, 그 앞에 보면은 이 자족하는 것을 배운다라는 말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잘 보면 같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뭘까요? 잘 보면 배웠노니 배웠다 이 말이 십일 절에도 한번 나오고 십이 절에도 한번 나옵니다. 근데 원어 성경을 보면은 이것이 다른 단어로 나옵니다. 십일 절에 배웠다라는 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목표를 완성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문 과정 있잖아요. 우리 팬플룻도 초보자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처음부터 이렇게 잘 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초보자 과정, 소리 내는 과정 이런 거를 배워서 점점 점점 이렇게 고수의 단계로 이렇게 가는 것처럼 이 십일 절에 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목표를 향하여서 이제 들어, 입문에 들어가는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단어이고요. 십이 절에 나오는 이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할 때 이 배움은 조금 다른 단어입니다. 요거는, 어, 이게 배운다라는 말은 약간 가르침과 좀 관련이 돼 있는데 더 정확한 의미는 본을 뜨다 이런 뜻입니다. 본을 뜨다. 설교도 어, 처음에는 잘 할 줄 모를 때 이 잘, 설교 잘하시는 분들 설교를 보고 뺏겨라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하셨던 우리 집사님도 동신교회인데 저도 동신교회 권성수 목사님 설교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뭐 이런 이찬수 목사님 설교 이런 거 늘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본을 이제 그 목사님이 했던 그 설교를 그대로 이렇게 본을 떠오는 거죠. 그런 의미가 바로 십이 절에 나오는 이 본을 뜨다입니다. 배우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먼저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어, 이 CTS 기독교 방송 사람들이 잘 뭐 이십 년이 됐는데 그만큼의 어떤 이렇게 알려짐이 좀 덜하고 또는 뭐 아직 사옥도 없고 거기에서 속해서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는데 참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것이 오늘 하루에 우리가 이 감당하는 이 사역의 힘듦이 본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뒤에 누군가가 따라올 수 있는 그 본, 뭐 다 갖춰지고 그런 데서 유명한 사람들끼리 하는 거야 누구나 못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전혀 그렇지 않는 환경 속에서도 어, 이 사역들 왜 해야 하는 사역이니까요. 예, 중요한 사역이니까요. 그래서 이 사역을 해나가는 오늘 하루에 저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이 걸음, 걸음, 한 걸음들이 누군가의 본이 되어져서 보고 배우게 되어지는 이것이라는 것을 좀 기억할 때에 우리가 이 사역을 그냥 쉽게 함부로 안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힘들다고 포기하지 아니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누군가의 본이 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자족하기를 배웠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 배움은 바울을 보고 따라가는 자들을 위한 본이겠죠. 그죠? 바울도 왜 결혼하고 뭐 편하게 복음 전하는 거 왜 못할 수 있었겠어요? 할 수, 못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 충분히 그렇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그 환경 속에서 바울이 누군가에게 본이 되어진다라는 것이 일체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것은 뭐 하나님께 뭐 어, 주암산에 올라가 가지고 막 나무 뿌리 흔들, 흔들어 가지고 뽑을 만큼 해서 받는 그러한 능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능력, 우리가 생각하는, 기대하는 이 성경 본문에서 기대하는 그 능력과는 약간 결이 다른 능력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일상의 평범한, 아주 지리한, 지루한 일상에 늘 똑같은 그러한 일상을 살아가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가 아멘 되어지는 그런 뉘앙스의 내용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I can do it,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 아닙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거 고삼들 책상에 늘 붙어 있죠. 그죠? 뭐 어떤 일을 하기에 앞서서 I can do it, 할 수 있다, 뭐 해보자, 하면 된다, 이런 걸로 이 본문을 십삼 절을 자주 인용을 하는데 그런 내용과 약간 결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말의 정확한 뉘앙스는 내가 복음을 위하여서 중요한 일이죠. 인생을 걸 만한 일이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마음을 먹고 살아가 보니 하게 되더라, 이런 뉘앙스입니다.
저희 교회에 어떤 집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저하고 한 십여 년 이렇게 교제를 나누었던 집사님인데 어, 이 공고 나와가지고 그 버스, 버스 그거 지금 수리하시는 있잖아요. 그걸로 시작해가지고 그 버스 회사가 그 뭡니까? 기아인가? 기아가, 기아인가? 하여튼 그걸로 이렇게 바뀌어지면서 지금 기아 자동차에 다니시는 분이신데요. 이분이 아내 전도를 받아가지고 우리 교회를 오기 시작해서 저하고 처음에 같이 교제하면서 중고등부 교사도 같이 하고 이렇게 재밌게 이분이 막 처음에 교회 은혜를 받으니까 모든 게 그냥 좋은갑더라고요. 그래서 막 휴가비 이런 거 있잖아요. 대기업이다 보니 휴가비가 좀 많더라고요. 그런 거 휴가비 받으면 성경학교 때 써라 하면서 막 그냥 다 쾌척해 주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어서 저는 뭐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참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교제를 하다 보니까 이 집사님이 늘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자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자기 월급을 받아서 어, 이 한 달 가게를 꾸려나가는 이게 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 둘이 있었고 부모님들 모시고 있었고 혼자 일을 했거든요. 아내가 가, 그 간호사로 하다가 갑자기 은혜 받고 신학교 가가 전도사가 <laughs> 되겠다 해가지고 <laughs> 전도사가 되니까 어 여기 뭐 학비가 들어가고 막 이래야 돼. 혼자 벌어가지고 이걸 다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늘 저한테 하는 말이 목사님 참 신기하다 이러는 거예요. 왜요? 하니까 분명히 답은 안 나와요. 계산기 두드리면 답이 안 나온대요. 항상 마이너스래요. 분명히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항상 마이너스인데 이상하게 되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그 왜 됐어요? 이건 내가 차마 안 물어봤는데 입버릇처럼 하는 얘기가 분명히 마이너스인데 이상하게 되더라 이 이야기를 늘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정확한 뉘앙스가 그 십삼 절의 뉘앙스가 바로 요겁니다. 분명히 안 되는데 계산기 두드려 보면 이건 안 되는 일인데 이상하게 되더라, 하게 되더라, 하더라 이런 뉘앙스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해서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바울의 이 고백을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할 수 있는 고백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계산으로 따져보면 이거 안 되는 일인데 복음을 위해서 해보다 보니까 하게 되더라, 이런 고백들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채워주셨다. 이게 지금까지 걸어온 CTS의 걸음이고 고백 아닙니까? 그죠?
아마 다 그럴 겁니다. 극동방송도 그렇고 씨비에스도 그렇고 노회 때 지사장님, 뭐 본부장님 나오셔서 인사하시는 내용들 들어보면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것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길을 또 걸어가면서 누군가의 본이 되어주는 이 길을 걸어가면서 해보니까 또 되더라. 이 고백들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 찬양하면서 같이 한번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주점 한번 해주실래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사역의 큰 기쁨, 바울이 느꼈던 같은 큰 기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